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구름 없이 맑은 가운데 시정자료에서는 일부 내륙 지역에 안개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 시간 대비 빠르게 시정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바람은 내륙은 주로 강원 산지에, 해상은 동해상에 이십 나트 내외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지상 시정 예상도에서는 오늘 낮 동안 특이사항은 없겠습니다. 착빙도 오늘 저고도에서 없겠으며 난류는 오늘 오전 동안 강원 산지와 강원 동해안 지역에 천에서 사천 피트 고도에서 보통 내지 심한 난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강수는 전국적으로 없겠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은 일중 전국이 구름 없이 맑겠습니다. 오늘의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 한반도는 중국 산동반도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저고도 운항에 영향을 주는 위험기상도 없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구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